자, 추신수 선수가 안타와 함께 삼출루를 보여줬다고 하네요.
거기에 리드오프로 나왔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었습니다. 이 리드오프 나와서 삼 출루, 예, 팀에 굉장히 큰 보탬이 됐고요. 오클랜드 어슬레틱스전에 나와서 일 번 좌익수로 나왔습니다. 이 안타 일 볼넷 삼 출루, 열여섯 경기 만에 멀티히트 기록이기도 한데요. 추신수는 최근 열다섯 경기 타율 좀 일할 때 타격 부진, 약간 좀 어려움이 있었으면 이 경기도 좀 풀었고, 하지만 팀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재역전패 당하면서 삼 연패 늪에 빠지고 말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오타니 선수가 진화하고 있다고 하네요.
그렇습니다. 아, 일단 뭐 피카츄에서 라이츄 된 느낌인데, 예. 에인절스의 오타니는 어, 최근 팔꿈치 문제로 이제 투수 접고 좀 타자만 좀 전념하고 있잖아요.
네.
좌완 투수 상대 약점은 뭐 오타니의 명확한 한계였는데 어제 좌완 상대 시즌 이 호 홈런 때려내면서 오 대단한데 싶었는데 시카고 화이트삭스전에서 삼 타점 삼 루타까지 때려내면서 자신의 한계를 넘어 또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아, 네. 자, 그리고 익숙하지 않은 투수인데 캔자스시티에서 퍼펙트 기록이 나왔다고 합니다.
네, 심지어 구단 최초 팔 이닝 퍼펙트, 무명의 로페스였는데요. 역대 스물네 번째 퍼펙트 게임에 도전한 투수가 나왔습니다. 지난 칠월 이제 무스타커스의 트레이드 상대로 캔자스시티 로열스 유니폼 입게 된 호르헤 로페스 선수인데요. 이 로페스는 미네소타전 선발 등판에서 구 회 볼넷과 안타 내주고 교체됐지만 뭐 퍼펙트 게임 깨지고 말았습니다. 팔 회까지 퍼펙트 게임을 기록한 것도 캔자스시티 두산 뭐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하네요.
아, 그렇습니다. 어, 이거 오승환 효과 아닙니까?
아, 그렇죠. 오승환 요구하죠.
<laughs>
예. 힘들 때 저희가 뭐 어떤 환을 먹잖아요. 예, 콜로라도가 지금 오승환을 먹었어요.
네. 아, 네.
엘에이 다저스는 어제 콜로라도 로키스를 꺾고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선두 자리를 승차 반경기차로 바짝 추격하게 됐는데 오늘 다저스의 패배를 설욕하게 되면서 승차를 다시 한 경기 반으로 벌려놨습니다. 콜로라도는 결정적인 홈런 두 방으로 다저스 매-, 마운드를 거의 폭격했고요. 콜로라도 불펜 투수 오승환은 나오지 않고 휴식을 취했고 앉아만 있어도 또 힘을, 어, 불어넣어줬던 오승환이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.